우리 독서 단원이고요. 여러분 지금 학습활동이나 아니면 여러분 그 학교에서 수행평가하는 거 봤더니 읽기 전 활동, 읽기 중 활동, 읽기 후 활동이 뭔지 좀 가르쳐 주시고 그에 따라서 자기의 읽기 과정에 대한 점검을 하는 것도 선생님께서 물어보시더라고. 그래서 그거 여러분 어제 질문했던 거잖아요. 자, 같이 볼게요. 어, 교과서 페이지 백칠십칠 페이지. 자, 읽기 목적과 방법. 글을 읽는 목적은 매우 다양하고, 그래서 첫 번째, 문제 해결 행위예요. 두 번째, 소통이고요. 세 번째, 삶의 고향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읽기의 목적은 일 번 문제 해결 행위고, 두 번째 소통, 의사소통 행위고, 세 번째 삶의 고향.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그러면 정보를 얻기 위한 문제 해결로서의 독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냐? 제가 항상 얘기하죠. 주제 파악하라고요. 두 번째, 평가하라고요. 됐어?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접근할 거냐? 지금까지 나왔던 내용을 바탕으로 첫 번째, 다시 한번 중심 내용 바탕 글의 내용을 이해했는지, 두 번째, 내가 글 읽는 목적에 따라서 방법을 적절하게 썼는지, 세 번째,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은 어떻게 대응하는 전략을 가질 건지, 이런 정도 얘기들 보시고 오른쪽 넘어가서 이제 보겠습니다. 고릴라를 못 본 이유. 자, 쭉 볼게. 처음 이제 도입부예요. 우리 독서 구조 잡는 것처럼 똑같이 잡아볼게요. 일 단원, 일 단락, 주제 세팅 단락이고, 사람은 다섯 가지의 감각을 통해서 세상을 인식한대요. 그 중에서도 시각이 정보 가치가 가장 높은 거죠. 그 중에서도 시각으로 좁혀놨으니까. 더군다나 팔십 퍼센트라고 뒷받침했고, 대부분의 정보를 시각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시각에 의존하게 되지만, 그런데 뒤쪽에 하고 싶은 얘기죠. 자문자답으로 했고 문제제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사례 연구로서 타당성을 근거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실험을 한 거죠. 실험을 해가지고 흰옷, 검은 옷 사람들한테 농구공 주기밖에 하고 동영상 찍어가지고 사람들 보여줬어요. 패스 횟수를 세워주라고 하니까 사람들은 뭐에만 집중하겠어요? 패스 횟수에만 집중을 하게 됐을 거라고. 그래서 사람들은 어, 패스 횟수를 세는 실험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패스 횟수에만 집중을 했으나 실제로는 뒤에 고릴라 막 춤추면서 지나가도 아무도 몰랐다는 거야.
그래서 삼 단락 사실이라고 하면서 뒤쪽 강조죠. 시험의 목적이 뭐였던 거야? 사람들의 시각 정보가 정확한지야. 중간에 보면은 고릴라 의상 입고 있는 사람 고릴라가 뒤에 춤추고 막 가슴 치고 가. 를 해도 몰랐다는 거예요. 무조, 무, 구 초나 있었는데도. 그리고 어? 본 것 같은데요 했던 사람들조차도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 그리고 고릴라 있어요 라고 다시 보여주니까 아까는 고릴라 안 보였던 사람들도 어 진짜 있네요 라고 했다는 거죠. 왜 고릴라를 못 봤을까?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결국 무슨 얘기야? 어, 시각 정보의 한계에 대한 것이고, 한계라는 건 problem, 문제라고 본다면은 항상 그 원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 문제를 제기하고 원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왜 사람들은 고릴라를 못 봤을까? 오른쪽 넘어가 봅시다. 사단락 대답을 하는 거야. 데니얼 사이먼스, 크리스토퍼 차브리스는 무죄의 맹시인데 글의 주제인 사단락 글의 주제인 무죄의 맹시가 고릴라 못 본 이유죠. C, cause 원인이라고 적었어요. 저는. 그럼 무죄의 맹시는 뭘까? 자, 물리적인 손상도 있겠죠. 첫 번째 이유로. 근데 그게 아니라 물리적 손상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아니야. 그냥 다시 여기에서 달리는 그냥 아니야. 말 그대로. 물리적 손상이 없는데도 못 보는 현상이요. 무죄 맹시는 물리적으로 지장이 없음에도 못 본 것. 다시 한번 물음표 강조하지만 우리는 그럴 수도 있어. 왜 그럴까? 우리의 배경이, 우리의 맥락이 우리의 시각 정보에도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뭐 이별했어. 그러면은 나보다 행복한 사람들이 눈에 띄는 거고, 유난히 아버지의 늙은 모습에 마음이 아파지기도 하고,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좀 더 구체적으로 살피고 싶은 거야. 어떤 원리일까? 볼게요. 우리 신체는 눈만이 빛을 인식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진화했고, 그래서 눈이 손상되게 되면 우리는 빛을 볼 수 없게 되고, 하지만 눈 자체가 세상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엄밀하게는 망막세포의 시각세포의, 망막의 시각세포에 의한 전기적 정보에 의해서 우리는 받아들인다는 거죠. 오른쪽 넘어갈게요. 그래서 그리고 시신경을 통해 눈의 반대편, 그래서 뇌의 시각피질까지 가야 우리는 시각 정보를 보는 거거든. 그래서 보세요. 여기 과정이 전개 방식이니까 중요하게 쓰인 거고, 다시 한번 첫 번째, 빛이 눈으로 들어왔고, 두 번째, 눈에 있는 망막세포의 시각세포로 전기신호로 바뀌고, 세 번째, 이게 신경을 타고 뇌까지 가야 우리는 이걸 시각정보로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되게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브이원이라는 것이 있어요. 브이원은 처음으로 받아들이는 뇌의 부분이고, 두 번째 선, 경계, 모서리를 구분한대. 그러니까 색정보 이런 건 없는 거야. 선과 경계, 모서리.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림 그릴 때 스케치 하잖아. 예를 들면 스케치 같은 거죠. 브이투 영역 비롯해서 또 형태를 구성하는 거는 브이쓰리, 색을 구성하는 건 브이포, 움직이는지 감지하는 것은 브이파이브. 그리고 이런 것들이 총합돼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각 정보가 된다는 겁니다. 이들은 각각 따로따로 의미 있는 존재들이 아니고 여러 개의 악기가 모여 각자가 정확한 순간에 음을 연주해야 제대로 된 음악을 전할 수 있는 오케스트라처럼 모든 영역이 각자의 역할에 맞게 일시에 조율되어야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데, 같은 피아니스트가 같은 곡을 동일하게 연주해도 피아노 건반이 몇 개 사라지거나 음이 제대로 조율되지 않으면 결과물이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의 눈이 같은 것을 보더라도 시각피질 각 영역이 제대로 조율되지 않으면 세상을 같게 볼 수 없대요. 그러니까 아까 그 내용 반복한 거야. 그래서 예시로서 들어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색 정보를 못 보게 되면 흑백으로 보이게 되는 거고, 운동 정보가 손상되면은 운동 정보를 볼 수 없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쓰인 전개 방식은 뭐냐? 여기 나와 있는 지금 오케스트라 연주는 뭐예요? 결국에는 우리의 시각 정보와 같은 거죠. 왜? 오케스트라 연주도 여러 요소의 총합이니까 시각 정보도 여러 정보를 받아들이는 부분들의 총합 정보니까. 자, 그럼 계속해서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왜 우리는 고릴라를 못 봤냐고요. 그 시각 정보를 받아들임에 있어서 다양한 요소들을 고-, 반영한다는 건 알겠어. 그래서 우리는 왜 정보를 못 받아들인 건데? 아, 이 얘기구나. 즉 우리한테 주어지는 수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시각 정보는 다시 뇌 많은 영역이 시각에 배제되어 있지만 세상의 변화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의 정보를 내가 전부 다 처리하기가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우리는 이 문제를 선택과 집중하기로 한 거라고. 적당히 무시도 해야 된다고. 적당한 융통성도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모의고사 풀 때 선택과 집중을 시키고 구조를 잡아드리고 같이 판단을 시키는 게 우리의 전략인 거야. 절대로 모든 정보 다 처리 못한다니까요, 인간은. 그래서 우리는 그런 능력에 플러스 배경 지식이 있다면은 쥐의 꼬리만으로도 쥐 전체 모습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이 배경 지식이 들어가 있으니까.
문제는 뭐에 따라 달라진다고요? 네, 맥락에 따라 달라진다는 겁니다. 즉, 집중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즉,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 확증 편향된다는 거야. 확증 편향이 뭐냐면 저번에 수능에도 나왔던 건데 우리는 보고 싶은 것만 본다요. 우리는 믿는 것들을 더 강화시키는 증거들만 집중한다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왜곡이 된다는 거죠. 그런 결과는 뭐라고? 인간의 특성, 보편적 특성이에요. 우리 인간이 날지 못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 거야. 이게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날지 못하는 거랑 똑같게 우리는 우리는 항상 편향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따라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집중을 시키는 것이 해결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왜? 우리는 집중하지 않으면 정보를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 단락에서 요약 정리 끝 하면서 의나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방과 소통하거나 상대방에 대해서 되게 이해 못하는 것들도 실제로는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라 원래 그런 거라고. 우리가 예를 들면 사자한테 너희 왜 사냥을 하니? 하지 마 라고 할 수 없는 거랑 같다는 거예요. 자, 이쯤 정리했으면은 크게 여러분이 이 교과서 내용 때문에 힘들어할 부분은 없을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거야, 얘들아. 지금 봐봐. 우리가 이거는 다음 항목에 따라 다 자신의 읽기 과정을 점검하고 조정해 보자거든요. 봐봐. 이거는요, 일반적으로 읽기 후 활동에 들어가는 것들이야. 그래서 읽은 뒤에 어, 내가 제대로 방법을 적었나? 예상 내용을 확, 뭐 예상했나? 이해하면 읽었나? 이런 걸 점검하는 것들이 읽기 후 활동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래서 학습 활동들 여러분이 쭉 정리해 보시면은 아마 수행평가 관련된 내용이나 학교 선생님께서 내시는 것들이 대응이 될 텐데, 여러분 학교는 여러분 선배를 봐도 그렇고요. 일단 학교 필기 열심히 정리하시고 약간 수능형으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평소에 수능형 문제를 많이 풀었던 학생들이 고득점하고, 여러분 이미 언니가 지금 수업을 듣고 있잖아. 한, 수업을 들어서 수업을 듣고 그 친구는 내신 동안에는 그래서 자기 필기를 정리하면서 혼자 공부하고, 그리고 내신 기간 아닐 때는 근본적인 국어 실력이 여러분 학교 내신에 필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근본적인 학교 내신을 기르기 위해서, 근본적인 국어 실력을 기르기 위해서 수능 문제 풀러 오거든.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고릴라를 못 본 이유는 여기까지 정리하고 문제 풀고 또 질문 받아보겠습니다.